안녕하세요. 중년연애다이어리의 백나예입니다. 오늘은 중년의 여성들이 매력을 느끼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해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연애에 대한 생각이나 기대치가 달라질 수 있지만 여전히 여성들은 매력적인 남자에게 끌리게 마련이죠. 그렇다면 중년 여성들이 어떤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고 만나고 싶어 하는지 궁금하시죠? 오늘은 그 비결에 대해 하나하나 짚어드리려고 해요. 함께 알아보면서 더 매력적인 남자가 되는 방법을 알아보세요. 먼저 중년 여성들에게 매력적인 남자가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청결입니다. 청결은 나이에 관계없이 모든 이성관계에서 중요한 요소지만 특히 중년의 나이에 접어들수록 그 중요성이 더 커집니다. 왜 그럴까요? 이는 단순히 외모 문제를 떠나 자신의 몸과 환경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이기 때문이에요. 많은 중년 남성들이 자신이 청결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타인이 보기에 불쾌감을 줄 수 있는 작은 부분들을 놓치곤 해요. 특히 중년이 되면 외모나 몸매보다는 청결하고 깔끔한 모습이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고 호감을 높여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식사 자리에서 상대방이 당신의 작은 행동 하나로 불쾌감을 느낄 수 있어요. 함께 음식을 먹을 때 본인의 입에 넣었던 식기를 다시 음식에 넣어 휘적거리거나 면도를 하지 않고 나온 모습은 상대방에게 비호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부분일지 모르지만 이런 행동들이 상대방에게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옷차림 역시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해요. 중년의 나이가 되면 체형 변화나 생활 습관 때문에 옷차림이 조금 느슨해질 수 있지만 깔끔하게 다림질된 옷을 입거나 적절한 옷차림을 유지하는 것이 매력적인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또한 청결은 단순히 외모뿐만 아니라 향기에서도 느껴져요. 향수나 고급 화장품을 쓰지 않더라도 기본적인 몸의 청결을 유지하고 깨끗한 향이 나는 섬유유연제만 사용해도 충분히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답니다. 많은 분들이 여자는 좋은 향기가 나는 남자에게 끌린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 꼭 비싼 향수를 뿌리지 않아도 돼요. 깨끗하게 씻고 적당한 세제와 섬유유연제를 사용해서 상쾌한 향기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중년 여성들에게 호감을 살 수 있습니다. 향수나 화장품보다는 자연스럽고 신선한 향이 훨씬 매력적으로 다가오니 청결을 유지하는 데 집중해 보세요. 청결을 유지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대화입니다. 중년의 여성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들은 대화가 자연스럽고 깔끔한 사람입니다. 여기서 깔끔한 대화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편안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남자를 말하는데요. 상대방이 질문을 하면 간결하게 답을 주고 너무 길게 이야기를 늘어놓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상대가 우유를 좋아하냐고 물어봤을 때 "응, 좋아해. 너는?" 이렇게 간단히 대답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어떤 남자들은 이런 질문에 대해 자신의 어릴 적 이야기를 꺼내며 우유와 관련된 추억을 길게 늘어놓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그 이야기가 상대방에게 흥미를 끌 수 있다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상대는 지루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 여자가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는 것은 대화를 얼마나 잘 주고받는가에 달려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화를 할 때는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이고 상대가 한 말에 맞춰 자연스럽게 주고받는 느낌을 주는 것이 중요해요. 너무 길게 설명하거나 혼자만 신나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반응을 살피며 이야기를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말한 내용에 간단히 대답하고 그 대답에 대해 추가적인 질문을 던져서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러한 대화는 상대방에게 당신이 그와 진정으로 소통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호감도가 높아집니다. 또한 적절한 타이밍에 칭찬을 섞어주면 대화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어요. 칭찬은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어가는 좋은 방법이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상대방과 어느 정도 친밀해졌을 때 칭찬을 던지면 상대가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너의 미소가 정말 매력적이야 라든가 내가 하는 말은 듣기 편안해서 좋다 같은 말을 자연스럽게 건넬 수 있죠. 하지만 이 역시 처음부터 갑자기 칭찬을 하면 상대방이 부담을 느낄 수 있으니 어느 정도 대화가 진행되고 서로 편안해졌을 때 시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중년 여성들이 매력을 느끼는 남자는 경청을 잘하는 남자입니다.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그에 대해 적절한 반응을 보이는 것이 중요해요.
대화는 상대방과의 상호작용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자신의 이야기를 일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공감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대방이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이해하고 그 감정에 대해 진지하게 들어주는 모습은 상대방에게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힘든 하루를 보냈다고 이야기하면 정말 힘들었겠네. 그런 상황에서 내가 얼마나 지쳤을지 이해가 되라고 공감해주는 것이죠. 이런 작은 공감의 표현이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년의 여성들이 매력을 느끼는 남자는 신중하게 행동하는 남자입니다. 말과 행동에서 신중함이 느껴지는 남자는 신뢰감을 주고 그로 인해 더 깊은 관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져요. 성급하게 다가가거나 지나치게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남자는 오히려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반응을 살피고 천천히 다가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는 서두르지 않고 신중하게 쌓아가는 것이 더 오래 지속되는 법이죠. 중년 여성들은 자신을 존중해주고 배려해주는 남자에게 더 큰 호감을 느끼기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과 속도를 배려하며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중년의 여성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어요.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린 팁을 참고하셔서 더 매력적인 남자가 되시길 바라요. 청결을 유지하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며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공감해주는 것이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비결이랍니다. 앞으로도 중년연애 다이어리에서 더 많은 연애 팁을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